한국의 국방력 강화를 위해 개발 중인 케이 쓰리 전차는 차세대 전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의 성능과 기술을 바탕으로 한 케이 쓰리는 더 향상된 기동성과 전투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케이 쓰리 전차는 우수한 방어 장비를 갖춘 설계로 전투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현대 전장에서는 적의 공격에 대한 방어력이 중요한데 케이 쓰리는 층상 방어 기술과 함께 최신 전자기기 방어 기술을 적용하여 효과적인 방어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케이 쓰리는 또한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을 도입하여 정확한 타격 능력을 발휘합니다. 전장에서의 정보 공유와 통합작전이 중요해지면서 케이 쓰리는 다른 전투 장비와의 협업을 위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배속 가속력도 크게 향상되어 케이 쓰리는 지형에 대한 적응력이 뛰어나며 불리한 조건에서도 신속히 기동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동성은 적의 공격을 피하고 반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케이 투 전차 또한 여전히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의 최신 업그레이드는 다양한 상황에서 뛰어난 전투 효율성을 지원하여 한국군의 전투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케이 투의 독창적인 유선형 디자인은 항공학적 성능을 고려한 결과로 속도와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두 전차의 전략적 조화는 한국의 군사력이 더욱 강화되는 방안입니다. 차세대 케이 쓰리 전차와 현재의 케이 투 전차 간의 유기적인 협력은 적의 도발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을 형성합니다. 케이 쓰리 전차의 준비가 완벽하게 이루어졌을 때 한국은 더욱 강력한 방어력을 바탕으로 국방의 연속성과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안보를 지키고 평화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케이 쓰리와 케이 투 전차의 발전은 한국의 방위 산업에 있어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 두 전차의 특성은 한국이 세계 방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